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환영합니다. 저희 가게에는 여러분의 편안하고 즐거운 쇼핑을 위한 몇 가지 규칙이 있습니다. 그리 복잡한 규칙은 아니니 꼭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저희 가게에는 점원이 일 층에만 있습니다. 일 층이 아닌 다른 층에서 옷을 고르실 때 점원이 도움을 준다며 다가온다면 즉시 자리를 피하시고 일 층으로 가서 점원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두 번째, 일 층에 있는 점원은 항상 무표정입니다. 만약 점원이 웃고 있다면 즉시 각 층의 끝에 있는 비상구를 통해 신속히 도망가십시오. 세 번째, 옷을 입어보시고 싶으시다면 피팅룸에 가지 마시고 집에 가서 입어보십시오. 마음에 들지 않으신다면 즉시 반품을 해드립니다. 절대로 옷을 매장에서 입어보시지 마십시오. 본 매장에는 피팅룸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네 번째, 매장에서 구입한 옷은 절대로 남에게 팔거나 양도하지 마십시오. 그것들은 대부분 주인에게만 호의적입니다. 만약 이를 어기고 남에게 팔거나 양도했을 시 발생하는 일에 대하여 저희 매장은 책임지지 않음을 알려드립니다. 다섯 번째, 옷의 사이즈가 맞지 않아도 집에 가서 입어보시면 몸에 맞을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것들은 대부분 주인에게만 호의적입니다. 여섯 번째, 옷의 디자인이 날마다 바뀌는 것 같다면 즉시 옷을 본 매장으로 가져다 주십시오. 빠르면 빠를수록 손님은 안전합니다. 일곱 번째, 가격표가 없는 옷에는 손을 대지 마십시오. 그 옷은 주인이 있고 손님께 호의적이지 않을 것입니다. 위의 규칙들만 잘 지켜주신다면 안전하고 즐거운 쇼핑이 되실 거라 믿습니다. 즐거운 쇼핑 되시길 바랍니다.